오늘은 배근력 단계별 훈련입니다. 우리 배근력은 그 말에서도 알 수 있듯이 등배를 서서 등의 근력을 측정하는 게 배근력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처음에 배근력기를 잡고 자세를 잡았을 때 내가 등에 무게가 걸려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어깨에 걸려 있고 허리에 걸려 있고 이런 것 때문에 배근력의 기록도 안 나올 뿐더러 허리가 많이 다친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일단은 이 훈련을 하기 전에 우리 단계별에 있는 흉추 신전 그리고 chest up의 느낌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지 않으면 배근력의 훈련은 별로 의미가 없어집니다. 왜? 아주 쉬운 자세에서부터 내가 흉추의 신전, 등을 쭉 펴면서 광배를 쓰는 느낌을, 등 근육을 사용하는 느낌을 잘 못 사용하기 때문에 혹시나 이 전 단계에서 등의 느낌이 안 오시는 분들은 굳이 이 단계를 하지 마시고 그 앞 단계를 더 많이 하시는 게 더 빨리 기록 향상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고무줄을 준비했는데 혹시 고무줄이 없으신 분들은 맨몸으로 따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일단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고무줄을 잡으시고, 자, 무릎은 배근력 측정대만큼 펴는 게 아니라 편하게 구부려 줍니다. 그 상태에서 엉덩이는 뒤로 쭉 빼서 엉덩이 쪽이 늘어나 있는 느낌이 나셔야 됩니다. 다시 편하게 손 놓고 일어서시고, 자, 혹시 여기서 엉덩이가 늘어났다는 느낌이 안 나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떤 상황이 많이 가냐면, 한번 자세 잡아볼게요. 무릎을 이렇게 앞으로 밀고 있는 상황이 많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엉덩이를 더 뒤로 민다는 느낌을 해주십시오. 자, 그리고 두 번째, 만일에 뒷허벅지가 더 많이 당긴다고 느끼시는 사람들은 마찬가지로, 자, 한번 앉아볼게요. 앉아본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쭉 밀어서 엉덩이가 늘어난다는 느낌을 찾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도 잘 안 찾아지는 사람들은 마찬가지로 저희 단계별 훈련에 엉덩이 찾기 훈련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엉덩이가 사용되는 느낌도 찾아야지만 등으로 무게를 잡았을 때 그 다음 늘어나 있는 엉덩이가 수축하면서 더 큰 힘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잡 잡아봅니다. 자, 데드리프트 자세. 자, 이렇게 엉덩이가 늘어나 있는 걸 느꼈으면 이제는 배에 힘을 주고, 자, 우리 chest up처럼 고개를 뒤로 밀면서 계속 흉추를 신전시킵니다. 이때 무릎은 고정된 상태에서 더 신전시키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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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깨는 뒤랑 멀리 뒤통수 밀면서 계속 이 부분, 허리가 아닌 등 부분이 계속 펴지면서 나의 광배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쉬시고 다시 준비. 하나, 둘, go! 쭉 어깨 귀 멀리, 고개 뒤로 밀고 엉덩이 뒤로 더 빼고 배 힘주고 계속 흉추 신전, 계속 가슴이 길게 늘어나면서 등 쪽에 힘이 강력하게 들어갔습니다. 오, 좋습니다. 다시 휴식. 오케이. 자, 처음에는 이렇게 자세만 잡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이 자세를 잡을 때 고관절이 확실히 사용이 돼서 엉덩이가 늘어나 있는 느낌, 배가 확실히 잡힌 상태에서 등이 계속 길게 뽑아지면서 나의 광배근, 등 뒤쪽에 있는 큰 근육이 사용돼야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목의 포지션을 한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대부분 우리가 시선을 앞으로 보려고 하면 등이 펴진 상태에서 앞으로 보는 게 아니라 등은 구부린 상태에서 목을 빼면서 이렇게 앞으로 보게 되면 오히려 더 정렬이 깨지기 때문에 힘을 다 못 쓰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등을 더 많이 펴면서 자연스럽게 시선을 앞으로 보도록 해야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내가 앞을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뒤통수를 계속 밀면서 등이 펴지는 느낌에서 더 펴려고 노력하면서 앞을 보시면 됩니다. 이게 잘 안 되는 사람들은 chest up이죠. 우리 단계별 훈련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단계별 훈련을 좀 더 연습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더 시범 보여드릴게요. 준비. 자, 처음에 발바닥으로 바닥을 강력하게 누르시고 고관절을 이용해서 확실히 엉덩이가 늘어난 걸 느꼈으면 고개를 뒤로 밀면서 가슴이 펴지면서 등이 쭉 엉덩이 뒤로 더 미세요. 자, 오 초, 사 초, 삼 초 계속 유지하세요. 오케이, 휴식. 다시 한 번 더 준비. 하나, 둘, 빵! 자, 좀 더 몸통 세우면서 엉덩이 뒤로 더 빼세요. 발바닥 더 누르세요. 등도 쪼으셔야 됩니다. 어깨 뒤로 더 멀리. 뒤통수 고개 뒤로 더 밀면서 엉덩이 뒤로 더 빼면서 다시 휴식. 다시 하나, 둘, 고! 쭉 엉덩이 뒤로 더 미세요. 가슴 더, 가슴 더, 등도 쪼고, 등도 쪼고. 오케이, 휴식. 자, 이렇게 멈춰진 자세에서 내가 등을 이용해서 몸을 잘 펴고 있는지, 고관절을 이용해서 엉덩이를 잘 쓰고 있는지를 체크하는 자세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게 더 잘 됐으면 좀 더 등에 부하를 많이 줄 수 있는 훈련법입니다. 자, 잡습니다. 자, 다시 데드리프트 자세를 잡은 다음 로우 당깁니다. 자, 당겨서 등이 약간 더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그대로 몸을 쭉 펴입니다. 손의 위치는 그대로 있죠. 손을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내가 힘이 들어간 자세를 유지한 채로 고개를 뒤로 밀면서 몸을 펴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준비하시고 로우.
자, 살짝 등이 당겨졌습니다. 그러면 이걸 그대로 유지한 채로 그대로 고개를 뒤로 밀면서 좀 더 몸을 계속 폅니다. 더 폅니다. 엉덩이 뒤로 더 빼세요. 엉덩이 뒤로 더 빼세요. 계속 유지하세요. 계속 유지하세요. 계속 유지하세요. 다시 휴식. 다시 살짝 로우. 자, 당긴 상태에서 손을 유지한 채로 계속 고개 뒤로 밀면서 등을 쭉 폅니다. 더, 더 세우면 돼요. 가슴 더 폅니다. 엉덩이 뒤로 빼세요. 계속 웃깁니다. 엉덩이, 등, 뒤통수 미는 거, 발바닥 누르는 거. 오케이, 휴식. 자, 이렇게 두 가지 훈련을 계속 하신다면 처음에 우리가 배근력에서 자세를 잡았을 때 등으로 잡는 느낌, 그리고 엉덩이를 쓰기 위해서 고관절을 접어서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 있는 느낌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게 안 찾아지고는 다음 단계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느껴지신 분들은 필히 앞에 단계 훈련을 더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 자세 연습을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배근력기를 잡고 일어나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